皆様、ま、ただいま新しいエピソードがアップされましたごゆっくりどうぞはいどうもチャンネル D マニアです今日もよろしく안녕하세요チャンネル D マニア입니다2020年9月28日月曜日ついに東京ディズニーランドに全く新しい夢と魔法に包まれる世界が誕生しました2020年9月28日月曜日。 드디어 도쿄 디즈니랜드에 완전히 새로운 꿈과 마법으로 가득한 세계가 탄생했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에서만 만날 수 있는 꿈이 넘치는 새로운 에리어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채널 디마니아. 도쿄 디즈니랜드 대규모 개발エリア가 9월 28일 월요일에 오픈합니다. 도 디즈니랜드 대규모 개발 에리어가 9월 28일 월요일 오픈합니다. 판타지랜드, 투모로우랜드, 툰타운에 신 시설을 도입한 모드니다 판타지랜드, 투모로우랜드, 툰타운에 새로운 시설이 도입되었습니다. 판타지랜드와 ディズニー映画、ビジョット・ヤジュをテーマとしたエリアが生まれ、ファンタジーレン連携でディズニー映画、ミニョア・ヤスをテマルワンエリアが생겼는데요。大型アトラクション、ビジョット・ヤジマオの物語やショップ、レストランがオープンし、大型アトラクション、ミニョア・ヤスー、マボビアギはショップ、レストランにオープン해서、まるで映画の世界のような風景が広がります。 마치 영화 속 세계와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사라니, 투모로랜드には아트랙션 베이맥스의 하피라이드와 벅콘専門ショップ 빅팝, 그리고 투모로랜드에는어트랙션 베이맥스의 해피라이드와 팝콘 전문점 빅팝, 툰타운이は 갸락다 그리팅 시세츠 미니의 스타일 스타디오가 오픈시, 그리고 툰타운에는 새로운 캐릭터 그리팅 시설인 미니마우스의 스타일 스튜디오가 오픈을 해서요. 게스트너 여러분께 다양한 새로운 体験을 제공いたします. 게스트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1탄 미녀와 야수 스페셜로 보내 드립니다. 物語の世界への入り口 이야기 세계로의 입구 뼈를 넘숨 마을에 발을 들이면 베리사는 마을에 발을 들여놓으면 베르노치지 모리스노이에 모리스노코 대지가 맨어마이니 알아보려 맙스 벨의 아버지 모리스의 집 모리스의 코티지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모라노 주요 시니와 가스톤의 분수 이야 마을의 중심에는 게스톤의 분수와 가스톤의 숙바오 의미する 레스토랑 게스톤네 빠를 의미하는 레스토랑 라 타베르느 도가스톤가 있습니다. 라타벨뉴도게스톤이 있습니다. 영화 미녀와 야수가 프랑스의 어느 마을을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가게 이름 등이 프랑스어로 되어있고요. 캐스트와 만나게 되신다면 캐스트가 여러분들에게 봉주르라고 인사를 한다고도 하네요. 베르노 스무무라니와 어마묵힛노 고토나르 밋지노 쇼프 빌리지 쇼프스가 있습니다. 베리사는 마을에는 분위기가 다른 세계의 가게 빌리지 쇼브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게는 라베르 리브레리. 라베르 리브레리입니다. 벨리 영화 속에서 방문한 서점을 모티브로 해서요. 입구에 차인벨 종이 걸려 있거나 책을 꺼내기 위한 사다리 아니면 벨이 즐겨 읽었던 책 등이 영화 속 장면 그대로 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가게는 리틀타운 도레다. 리틀타운 트레이더입니다. 마을 사람들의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다양한 자파를 판매하는 가게인데요. 가게 안에는 다양한 식기나 실버웨어 등이 데코레이션으로 걸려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가게는 먼주르 <몬주르기> 기프터, 봉주르 기프트입니다. 마을 최고의 재봉기술을 가진 재봉집이 경영하는 모자집인데요. 게스톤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는 세명의 딸을 위한 컬러풀한 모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복장과 장신구, 작업도구 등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을 지나 숲으로 들어가면 에어리어 안에서 눈길을 끄는 미녀와 야수의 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은 판타지 랜드 확장의 하이라이트인 새로운 놀이기구이기도 합니다. 미조토 <목소리> 야주노 시러노나카데 미녀와 야수의 성 안에서 매교그크니아와셋테 어도리오니 우거그 명곡에 맞추어 춤추듯 움직이는 마오노 갑뿐이놀리 마법의 컵을 타고 映画のストーリーに沿って、映画のストーリーにいたら、名シーンをめぐる体験がいただける、名장면을とねん、ちゃうが可能なシーンアトラクション、ビジョンと野獣、魔王の物語が現れます。セロンアトラクション、ミニョア・ヤス、魔王、物語が現れますミニョア・ヤス、アトラクションのストーリーを살펴보면요、森の奥にある野獣の住む城に足を踏み入れると、 숲속 야수가 사는 성안에 들어서면 마저너 겨울 흔한 마모니어 때 마녀의 강력한 마법으로 인해 어지깔아 姿を타え 가해라 했다. 야즈유또 메르노 데아이노 시인열 왕자에서 모습이 바뀌어 버린 야수와 벨이 만나는 장면부터 마오너 모노가타리와맞아맞습니 마법의 이야기는 시작합니다. 마오너 마라노 하나비라가 스베떨 어치르마이니 마법 장미의 꽃잎이 전부 떨어지기 전까지 후다리와 시인지츠너 아이오미츠게 두 사람은 진실한 사랑을 찾아 마조노 마호 도쿠고도가 되기를 되しょうか 마녀의 마법을 풀수 있을까요? 다음은 어트랙션의 관람 포인트입니다. 어느 가짜리 노신이어 머리 하기를 나와 도코카라 도모나크 기거헤를 인서텍이나 언가 이야기 장면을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것은 어디선가 들려오는 인상적인 음악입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한 부분인 행행 디자인이 어키마을의 마오노카 뿐이을 것도 됐. 자유자재로 돌며 움직이는 마법의 컵에 타는 것입니다. 디즈니랜드에서는 공간을 기획하거나 놀이기구를 설계하고 만드는 사람을 단순히 엔지니어라고 부르지 않고 상상력을 실현한다고 해서. 이미지네이션과 엔지니어를 합쳐서 이메지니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이번 새로운 에리어를 직접 만든 두 명의 이메지니어, 시니어 프로듀서 짐 클라크와 제작 전문 대표 테드 로블레드의 인터뷰 내용을 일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one of the most fun parts of our job, Imagineers, is. 이메지니어 imagineer 일을 하면서 가장 재밌는 점은 to bring this animated world. that were once only seen in 2D on screen screen 2D로만 보던 애니메이션의 세계를 bring them to life in a very realistic yet fantastic way 현실적이면서도 환상적인 방법으로 현실 세계에 구현을 하고 so that even though they l o o k like they've been there for hundreds of years 그래서 그 공간이 몇백 년 전부터 있어왔던 것처럼 t h e r e somewhere in a wonderful little village in france 프랑스 어딘가에 있는 멋지고 작은 마을처럼 보이게 한다는 점이죠. It very much feels like something that reminds them of the original film and of course one of the biggest ingredients of this fantastic attraction is 이 환상적인 어트랙션을 탔을 때 오리지널 필름이 생각나게 하는 가장 큰 요소는 뭐니뭐니 뭐니 해도 The classic music from the original beauty and the best film from the 90s 90년대 오리지널 미녀와 야수 클래식 영화의 음악입니다. That wonderful music by Howard Ashman and Alan Menken is everlasting. Howard Ashman과 Alan Menken이 만든 이 환상적인 음악은 영원하죠. Kids today still singing those songs, Be Our Guest and something there, Beauty and the Beast. 아직도 요새 아이들이 Be Our Guest나 Beauty and the Beast 같은 노래를 부르고 있죠. So we know what the guests are expecting, So We're gonna deliver that in a brand new way. We've even created a vehicle that enhances the music and that experience of the music. 그래서 게스트들이 기대하는 점을 우리가 알고 이번에 우리가 새로운 방식으로 전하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새로 만든 전동차입니다. 음악을 더욱 즐기고 경험할 수 있게 하죠. One of the cool things about this attraction is we have a sort of next generation of audio animatronics figures. 이 어트랙션의 멋진 점은 차세대 오디오 애니메트로닉스 기술을 이용한 피규어가 있다는 점이죠. 오디오 애니메트로닉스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섬세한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디즈니가 개발한 피규어 기술인데요. 표정이나 손가락 등 실제로 살아있는 듯한 섬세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I think when you see the figures in this attraction, they're gonna be so much more impressive than anything you ever see n before. 만약 어트랙션에서 이 피규어들을 보신다면 지금까지 보았던 그 어떤 것보다 깊은 인상을 받으실 겁니다. 채널 디마니아. 제가 유튜브에 공개된 영상을 봤는데요. 일단 타고 다니는 차자는 곰돌이프의 허니헌트와 마찬가지로 트랙이 없는 트랙리스 어트랙션입니다. 차잔이 그냥 알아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묘하게 찻잔이 음악에 맞추어서 수평이 기울어지기도 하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스토리의 분위기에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트랙션의 시작은 유명한 장면이죠. 각종 식기류들이 배를 맞이해서 춤을 추는 노래, Be Our Guest 영화 속 장면을 실제로 일어난 듯한 착각을 줄 정도로 재현을 했습니다. 이미지니어들의 인터뷰에서 차세대 기술을 이용한 피규어를 이야기했었는데요. 어느 정도까지 섬세하게 움직이냐면, 어트랙션의 가장 마지막은 영화 속에 나온 무도회장 볼룸에서 무도회를 같이 즐기면서 끝이 납니다. 이때 벨과 왕자가 춤을 추면서 움직이는데 왕자의 발 뒤꿈치가 둠지 둠지 움직이는 것이 보일 정도로 섬세하게 움직임을 표현해 놨습니다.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야수의 마법이 풀리는 장면에서 분명히 눈앞에 야수의 피규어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저주가 풀린 왕자의 모습으로 변해 있어서. 그 장면이 가장 신기했습니다. 네, 오늘은 도쿄 디즈니랜드 확장 에리어 1탄으로 미녀와 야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회 2탄에서는 미니마우스와 그리팅 촬영을 할수 있는 스타일 스튜디오와 영화 빅히어로의 베이맥스를 만날 수 있는 어트랙션 해피 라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이방금은 여러분의 응원을 위한 스폰서의 제작으로 보내드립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제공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기까지